자, 첫 번째 경기입니다. 백적 바이크 vs 미라클스타. 미라클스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저코스트 creature들을 마구 마구 깐 다음에 코스트 감소를 한 용패 헤븐즈 로지아와 미라클스타를 마구 깔아서 creature 비트로 압도하는 덱이고요. 바이크는 이제 레드존의 속공력과 백색의 견제력을 어느 정도 갖춘 균형 있는 덱입니다. 이 둘이 오늘 맞붙게 되는데요. 먼저 천무는 가능한 한, 미라클스타는 가능한 한 라이오넬을 통한 라이오넬, 실드레이유 이런 카드로 견제를 해야 되고, 바이크는 뭐 어떻게든 뚫어야 돼요. 오리오티스로 최대한 저속 전개를 하는 게 방법이겠죠? 아무튼 이제 본게임 경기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턴에 양쪽 다 오리오티스를 깔았어요. 이러면은 한쪽은 침략이 안 되고 한쪽은 코감이 안 되거든요. 이쪽도 지금 알파리온, 뭐 미라클스타 이런 애들 코감이 안 돼요. 이런 코스트 감소 카드들이 다수 포진해 있지만은 이거 못하거든요. 먼저 라라를 깔았습니다. command 코스트 감소가 들어있죠. command 드래곤 각각 코스트 1씩 감소돼서 2코감이 됐습니다. 알파리온이 고코드 좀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갱속 S가 달려도 일부러 지금 4턴에 갱속 S 깔았어요. 지금 여기서 다음 턴에 더레드 깔고 터보3 바로 침략할 예정이죠. 비이적 드로우 레드로즈 1코입니다. 지금 원몬이 5코니까 다음 턴이면 깔 수 있어요. 터보3 넣고 여기서 레드존 깔고 갱속 싱글 침략 터보3 들어갑니다. 3드로우 레드존 마스터 스파크 서프라이즈 홀 드로우 됐습니다. 서프라이즈 홀로는 뭐 언터처블이나 뭐 신카이 야누스가 아마 나올 것 같네요. 여기서 바로 설마 바로 들어가나요? 아, 참네요. 그렇죠. 레드존은 지금 침략하면은 오리오티스가 뒷밑으로 보내버리기 때문에 사려야 됩니다. 나온 카드 커만듀오. 근데 커만듀오 이거 나오면은 바로 들어가거든요. 아, 그냥 횡전기 할 생각이에요. 5코스트. 5코스트 레드로즈 등장. 레드로즈 1드로 마나모장 3. 그래서 코스트 4 횡전계. 비지 계속 계속 깔려요. 계속 6, 5, 4 완벽합니다. 지금 코스트 감소가 얼마나 된, 오우와 씨, 지금 헤븐즈 로지아가 1코예요. 이거 그냥 깔아도 돼요 이거. 근데 그냥 팔라디오스 올탭하고 다음 턴 untap이 안 돼요. 레드가 지금 막혔습니다. 물론 퇴근하고요. 어우, 시작부터 재밌는데요 아주.
로지아 그냥 깔았어요. 이거는 로지아는 덱 밑으로 보내버리고 그냥 엔드리스, 아, 불멸창 퍼펙트 깔았어요. 오, 이러면은 안 가죠? 퇴근 안 하죠? 오, 이거 되게 섹시한 플레이예요. 이거 진짜 겜자랄이야 이거. 거기다가 퍼펙트가 용의 조건이 만족이 됐기 때문에 오리오티스 제거도 했고 바로 천명왕 에버라스트 등장합니다. 용해. 와, 진짜 이거 겜자랄 포인트거든요 이거는. 이제 모든 creature가 파괴 이외 방법으로는 전장을 떠나지 않습니다. 오리오티스가 무효가 돼요. 서프라이즈 홀을 넣었고, 그럼 마스터 스파크를 지르나요? 아, 그냥 진화를 합니다. 레드존. 이러면은 이제 에버라스트가 죽었고, 이러면 다시 오리오티스가 효과가 있는데 오리오티스가 이미 죽었고요. 여기서 라이오넬을 3코로 깔던가 알파리온으로 통제를 박아버리는 것도 좋은데, 아 맞다, 나 이거 3분 딜 한다는 게 3분 딜 안 했구나. 아 몰라, 그냥 해. <laughs> 그냥 실시간 반응도 볼 겸 그냥 이대로 할게요. 이쪽에서 재밌을 것 같으니까. 라이오넬 깔렸고 이제 쉴드에서 손으로 들어오는 드래곤들은 모두 트리거가 됩니다. 사실상 엔간하면 터진다 봐야 돼요. 마스터 스파크를 질렀고 마스터 스파크로 라이오넬을 때릴 순 없으니까 레드가 뜨는, 레드는 의미가 없고, 여기서 터보3, 여기서 라이오넬을 때리려고 해도 어차피 못 때리고, 아, 헤븐즈 로지아 파괴로 공격 취소시켰습니다. 여기서 터보3를 잠깐만, 노래가 뭔가 이상한데? 아, 왜 이래 오늘. 아이씨 참, 맨날 맨날 이러네. 잠시만요. 아이씨, 이게 있구나. 삭제. 아이씨, 갑자기. 아 진짜. 좋아, 이제 별일 없다. 죄송합니다. 잠시 사고. 레드로즈 1드로우, 마나무장 3으로 4코 이하 코코로아 들어오고요. 여기서 알파리온이 command 5채가 안 돼서 그래비티 제로는 안 되는데, 이러면은 라이오넬은 쉴드 하나로 살고요. 미친 새끼야 이게. 레드로즈 쉴드 트리거, 라이오넬로 부여된 쉴드 트리거죠 이거는. 이거는 이제 전개 못하고요 더 이상. 풀필드라서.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이미 오리오티스는 알파리온을 막는다는 판단이면, 알파리온 막는다는 판단이면 오리오티스 깔아야 돼요. 깔았고요. 더레드로 억지로 달리려고 해도 블로커가 너무 많아서 달릴 순 없고, 그리고 지금 트리거가 좀 많이 잡혔거든요. 마스터 스파크 한 장, 스파크 한 장, 여기 다 세 장. 아마 여기 트리거 없어요 지금. 이쪽에 지금 트리거 없어요. 진짜 어려워졌네요 이거는. 천무는 이제 중간부터 터지고 미라클스타도 만만치 않아요 사실. 이래서 백단이 어려워. 어떻게 봐갖고 오리오티스로 블록을 하나요? 지금 스파크가 한 장밖에 없어서, 아, 막았습니다. 더 마하? 근데 스파크로 일단은 올탭을 했어요. 여기서 올탭으로 블로커를 하나라도 줄인, 오, 그냥 공격, 여기서 킬각을 본다고? <laughs> 그렇죠? 크리처 풀필드니까?
地獄への扉が開いたようね。
크리처 풀필드니까? 근데 미라클스타가 <laughs> 혁명이 되거든요, 이거? 아, 이러면은 진화로 혁명 2가 돼가지고 커맨드 수만큼 쉴드를 깝니다. 아, 나름 좋았는데, 아, 이거 공격할 때다. 공격할 때다. 잠깐만. 미라클스타 혁명투 공격할 때거든요? 그러면 통하죠! 와, 씨. 와, 개쩔었다. 와, 잠깐만. 예, 조금만 성량 줄일게요. 와, 씨. 이거는 판단이 너무 예뻤어요. 야, 여기서 이런 판단을? 대단하다. 와, 여기서 마스터 스파크로 그냥 다 눕혀버리고 하면은 어차피 블로커가 블로커 일을 못하는 데다가 추가적으로 쉴드 트리거로 터진 애들도 전장에 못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겨버리네요. 와, 이거는, 야, 이래서 레전드구나. 와, 이게 이 등수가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를 진짜 잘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와, 진짜 섹시하네요, 이거는. 와.